안녕하세요. 충주맛집을 소개하는 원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충주 문화동에 위치하고 있는 불광식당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무려 30년 정도의 업력을 살발하게 자랑하는 식당인데요. 가게 외부를 보시면 벌써부터 견고한 느낌이 상당히 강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부부께서 30년 동안 조용하게 업력과 내공을 쌓아온 불광식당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 내부를 보시면 좌식과 테이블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완전히 짬짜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짬뽕을 더 좋아하는 부분이고요. 쌉소리 그만하고 바로 주문해 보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거두절미하게 삼겹살 2인분을 주문해봤습니다. 그리고 공깃밥 하나만 주문해도 청국장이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 서비스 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노부부 두 분이서 운영하시기 때문에 강남마냥 벨 하나 누르면 로켓 주문 시스템이 아닌 점 꼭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 기다리는 동안 원튜브 시청하시면 시간이 금방 간다고 볼 수 있고요. 어느새 사장님께서 금방 상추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원튜브가 봤을 땐 밭에서 직접 따온 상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거 상추는 따오신 거예요?
샀지.
아, 사신 거예요?
아는 척 오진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밥 들어있어요?
누룽지.
아, 누룽지예요?
응, 누룽지.
아, 지포?
응.
아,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응.
맛있겠다.
집어 먹어봐. 삼겹살은 이거 안 놔줘.
아, 진짜요?
응.
왜요? 밥만 드시는 분들만.
응, 응.
아, 맛만 보게 좀 이따, 좀만.
알았어.
예, 예.
이어서 수많은 밑반찬들을 주시는데요. 삼겹살만 주문했을 뿐인데 다양한 반찬들이 나옵니다. 누군가에게 밥은 먹고 다니냐는 소리를 들으시는 분은 무조건 이 식당을 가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제대로 먹고 산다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어서 불광식당 삼겹살 2인분 나왔습니다. 때깔을 보시면 어느 정도 윤기와 찰기가 있는데요. 바로 야무지게 기름칠하고 올려주는 부분이고요. 판을 보시면 아주 특이한 옥돌판인데요. 옛날에 사장님께서 직접 제작하신 거라고 합니다. 옥돌판에 구워먹는 삼겹살에 한 점 야무지게 살포시 하나 올려 된장에 거룩하게 찍어봤고요. 이 집 된장 정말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쯤에서 거국적으로다가 한 잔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쌈에다가도 아주 로맨틱하게 감싸 안아봤습니다. 이날 정말 고기 오지게 먹었는데요. 고기 맛 참 좋습니다. 바로 2차전 들어가는 게 맞고요. 이어서 공깃밥 하나만 주문하면 나오는 청국장인데요. 삼겹살과 같이 먹는 청국장 별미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밥도둑이라고 불리는 깻잎에다가도 검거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밥 강도인데요. 식감이 쫄깃한 게 미쳤습니다. 이어서 궁국에 볶음밥 들어가주고요. 아주 쫄깃한 미역줄기 거룩하게 올려 아주 온팡지게 볶아봤습니다.
지금까지 30년 업력을 살발하게 자랑하는 충주 현지인 맛집 불광식당을 소개드렸는데요. 아주 다양하고 맛있는 반찬들과 살발하게 달궈진 옥돌판에 옛날 스타일인 삼겹살을 먹고 싶다면 불광식당을 꼭 추천합니다. 다음에도 충주 현지인 맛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